먹방 끝판왕 미미 씨의 순서가 남았다는데.
얘는 진짜 날로 먹네.
네.
요거 여러분들 도전할 기회 다 드릴게요. 일단 미미 씨를 한번 보고, 예, 미미 씨를 보고.
예.
달달한 걸 그렇게 참 많이 먹는다는 소문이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어디까지 먹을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
그럼 아이스크림 좀?
네, 맞습니다. 한꺼번에 먹는 거 좀 힘들 테니까 이걸 감안하고 저희가 보겠습니다. 자, 미미 씨의 슈퍼 위장을 보겠습니다.
와우! 와!
야, 이거 꿀이다.
야, 이거 짱이다.
나다.
대박이다.
우리 얼굴 나다 나다.
잠깐만. 자, 누구보다 잘 먹는다를 어떻게 좀 해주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그냥 드시면 돼요.
그냥 드시면 돼요.
네.
아, 그냥 먹는 타임.
선생님이 드세요.
다 같이 혹시 도전할 사람 있어요?
아니요. 미미보다 잘 먹는 사람.
아, 없나 봐. 아, 근데 미미가 진짜 잘 먹나 보다. 자, 일단은 미미 씨의 아이스크림 먹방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슈퍼 위장 시작!
우와,
저 위에 초코를 한 번에 먹은 거야.
아니, 저거 너무 flex 하는 거 아니야? 저것만 먼저 다 먹으면.
근데 먹는 스타일이 다르니까.
대박. 나도 먹을까?
그렇지, 그렇지.
오마이걸 flex예요.
맛이 어때? 너무 달콤해요?
녹아요.
어.
아, 기분 좋아졌어.
아, 근데 미미 씨 지금 헤어스타일하고 되게 이 초코 아이스크림하고 되게 잘 어울린다.
예. 뭔가 분위기가.
뭔가 클레오파트라 같기도 하면서 되게 좀 우아한 느낌이 있어.
역시 아이스크림 모델은 달라, 그치?
와.
못 볼 걸.
이거 잘 먹긴 잘 먹는구나.
어째 잘 먹는다, 진짜.
잘 먹는구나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잘 먹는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도 잘 먹는 건지 모르잖아요. 자, 유아 씨가 요거 하나 드셔볼래요?
비교를 해야 돼.
이거.
예, 요거 하나 드셔보실래요?
유아 얼굴 있다. 저도 맛있게 먹으면 돈 줘요?
그럼요, 그럼요, 예.
네, 진짜 맛있게 먹으면 예, 드려야죠.
갑니다.
오, 맛있게 먹는데?
오, 오. 그래라.
저 죄송한데 너무 과해요.
아, 인실이 없다뇨.
너무, 너무 과해요. 예, 예.
잠깐만요. 인실이 없다뇨. 자, 그럼 유아 씨, 맛 표현 한번 해주세요, 맛 표현.
맛 표현이요?
네.
궁금하시면 직접 내돈내산하세요.
No.
PPL. 왜?
예, 너무 너무 광고예요. 너무 광고예요. 적당히 하셔야 되는데.
내 눈.
아, 너무 너무 광고예요. 예. 자, 마이너스 1,400원, 유아 씨. 자, 마이너스 1,400원, 유아 씨. 예.
자, 본전도 못 찾았고요.
와, 다 먹었어요.
자, 미미 씨, 다 먹었대요.
우와!
와, 다 먹었어.
다 먹었어?
맛있겠다. 근데 이것도,
원래 이렇게 빨리 못 먹지 않나?
그래.
근데 미미야, 너 이것도 여유 있게 먹은 거잖아. 맞아, 메이크업 해가지고 그래가지고.
맞아?
여유 있게 먹은 거예요. 메이크업을 생각해서.
그리고 사실 이런 콘을 먹게 되면 초코라든가 이런 게 다 떨어져요, 몸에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진짜 깔끔하게 입 옆에 묻지도 않고.
하나도 안 흘렸어.
맞아, 하나도 안 흘렸어.
예.
부럽다.
진짜 대박은 이 꼬랑지를 깔끔하게, 깔끔하게 빼먹었어.
맞아.
아, 끝에까지.
야, 요거 잘 빼먹기 쉽지 않거든요?
여기 끝에가 제대로 맛있거든요, 초코.
예. 또 먹어요?
하나 더 먹어도 돼요? 진짜 하나 더 먹어도 돼요?
먹어도 돼요, 먹어도 돼요, 먹어도 돼요. 근데 초코를 좋아하는구나.
미미.
우와,
어머.
스킬! 아, 스킬!
잠깐만요. 자, 여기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멤버들이 아이스크림 너무 다 먹을 것 같아서.
예.
자, 얼마인가요, 감정가?
자, 1,500원이니까 1,500원 드립니다.
1,500원. 그래서 제일 많이 받았어, 얘가.
자, 그렇다면 오마이걸의 셀프 감정 타임 오늘의 최고 감정가가 나왔죠?
예? 맞습니다.
자, 누군가요?
19,500원을 기록한 미미 씨입니다.
미미 씨 축하드립니다.
야, 미미 씨 웬일이야.
아, 대박이네.
야.